축하해요, 폐하. 고생 많으셨어요.
응.
축하 선물로 폐하가 즉위하고 지난 십 년간 걸어온 길을 준비했습니다.
꺼. 당장 꺼!
저 사고로 돌아가신 분이 최근 여러 가지 기부활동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나왕식 씨의 어머니 백도희 씨입니다. 제때 병원으로 옮기기만 했어도 저분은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폐하는 어머니의 죽음을 밝히려던 나왕식 씨까지 신복 마필주를 시켜 죽이려 했고 나왕식 씨 머리에 총을 쏴서 바다에 버렸습니다. 그 무서운 짓을 한 사람이 바로 이혁 황제입니다.
그만해. 이건 다 사실이 아니야. 다 나가! 뭐야?
폐하는 백도희 씨의 죽음을 덮고 뺑소니 사건의 알리바이를 위해 저와 계획적으로 결혼까지 했지만 결혼식 날 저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황후 마마의 말이 사실입니까?
황후마마를 굳이 죽이려 한 이유가 뭡니까?
당시 폐하는 황제전 비서팀장이었던 민유라와 내연관계였으니까요. 자신의 죄를 덮으려고 저와 결혼까지 했지만 결혼 생활을 유지할 마음이 없었던 거죠. 폐하는 철저히 저를 기만하고 이용했습니다.
황실이 우리 엄마를 죽였습니다. 우리 엄마 이름은 신은자 숫자이시고 황후 오선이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희귀 혈액형이었던 제 엄마는 십 년 전 황실 병원에서 수술 도중 수혈을 못 받아 돌아가셨습니다. 수혈을 새치기 당한 겁니다.
맞습니다. 그때 황제는 오토바이 사고로 병원에 실려와 긴급 수혈을 기다려야 했고 하필 제 아내와 같은 희귀 혈액형이었습니다. 결국 제 아내는 돈 없고 백 없다는 이유로 받아야 할 혈액을 황제에게 도둑 맞았고 결국 그날 사망했습니다.
당시 담당 의사의 진술은 제가 직접 받았습니다. 하지만 황실은 이 문제가 세상에 알려질까 두려워 당시 담당 의사를 자살로 위장하여 독살하는 범죄까지 이르렀습니다.
또한 황실은 저를 태왕 태후마마를 죽게 한 범인으로 몰아 황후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도 했습니다. 제가 싼 도시락에 독극물을 넣어 저를 범인으로 조작한 사람은